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화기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불난다고 아무거나 집어서 써버리면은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기초적인 그래도 소화 상식은 오늘 좀 들고 가시라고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분말 소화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시는 그냥 일반적인 빨간색 소화기. 이 분말 소화기는 만능입니다. A급, B급, C급 모든 소화장치에 다 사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도 제일 저렴합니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핀을 뽑고 쓰는 순간 여기 공간이 이제 다 하얀색 분말 가루로 난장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소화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₂ 소화기라고 있는데 전자시설 장비 있는 곳에 뿌려도 잔여물이 없어서 말 그대로 CO2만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런 곳에는 CO₂ 소화기도 항상 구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기름 화재는 포 소화기가 있습니다. 유리 위에 이렇게 딱 덮어서 산소를 차단하여서 덮는 소화기. 기름을 많이 취급하거나 기름 이런 걸 사용해서 불을 떼는 곳에는 항상 포 소화기를 비치해 놓으시면 불이 잘 꺼집니다. 근데 이런 분말 소화기나 이런 것들은 공기가 차단이 안 되기 때문에 끄는데 좀 시간도 걸리고 많이 더러워지고 이런 부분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정용이나 간단한 그런 생활 하시는 곳에 투척용 소화기가 있어요. 불이 났을 때 보통 너무 뜨거워서 무섭기도 하고 이걸 내가 뿌렸을 때 뭔 일이 나지 않을까 무서울 때는 이제 투척용 소화기로 살짝만 던졌을 때 터지면서 이제 소화장치가 되는데, 투척용 소화기를 몇 개 놔두시고 이렇게 던져만 놓고 이렇게 하면은 소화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할 거라 생각합니다. 추후에도 소화기에 대한 활용 방법을 조금 찍어 드릴 테니까 본인 장소에서 본인 근무 환경에서 어떤 소화기가 필요한지, 차량용 소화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화재가 많이 일어나는 겨울철에 소화장치에 대한 기본 지식을 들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